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오 년도 칠월 삼십일입니다. 드디어 칠월의 마지막에 마이너스 하나 남은 칠월 삼십일입니다. 저녁 일곱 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오늘이 이제 중복입니다. 중복. 다들 맛있는 음식 드시고 무더위를 이렇게 영양가를 드시면서 몸을 건강을 회복시키면서 그렇게 있어야 되는 중복입니다. 이렇게 해가 뉘어뉘어 서편에 지고 있는 모습. 약간, 예, 이렇게 약간만, 예, 요 정도가 노출 잡기가 쉽지가 않죠. 예, 노출 낙 잡기가. 요건 조금 어둡고, 예, 요 정도, 요 정도로 저녁 노을을, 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전부 다 이게 이제 논밭이 눈이 시원시원한 초록초록한 논밭이에요. 예. 저기 비행기 한 대 가고 있죠. 예, 비행기 하나 가고 있습니다. 예, 비행기가. 초록초록한 논밭 뒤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했던 이십사 시간 중에 낮 시간이 이렇게 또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쁘죠? 네. 이 장면 이렇게 담아야 됩니다. 노출이 딱 요 정도가 맞아요. 초록초록한 논밭하고 약간 노리끼리한 저녁 노을. 여기는 조금 또 이렇게 상당히 조심스럽게 찍어야 됩니다. 카메라가 조금 오토 노출이 좀 쉽지가 않아요. 여기 또 어두워지죠? 예, 어두워질 때는 약간 중심을 향해서, 아, 예쁩니다. 저녁 노을 또 물들면 예쁠 것 같은데요. 음. 오늘 구름이, 어, 뭐 한 삼 일 만에 구름이 이렇게 좀 생겼어요. 저녁 날씨가 상당히 맑다가 네, 아, 예쁩니다. 어쨌든 오늘의 저녁 노을 소식. 내일이면 이제 칠월의 마지막 삼십일 일이고 이제 팔월 달로 접어듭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동네나 마을 이제 숲속에 가면